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번에는 우리가 왜 늙는가, 그래서 왜 죽어야만 하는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늙음과 죽음이라는 것은 생물학적 필연이다라는 얘기를 주로 이제 진화생물학의 관점에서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좀 실존의 차원으로 왔으면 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은 실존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에 대한 것이죠. 지난번에 주로 생물학적인 이야기를 했다면, 그렇지만 이 실존이라고 하는 것도 이 생물학적인 현상과 분리되어 있는 건 아닙니다. 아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나이 든다는 것의 뜻을 새긴다는 것은 또 다시 말하면 역시 또 생물학적인 사실들에 기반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오늘 전반적인 그 흐름을 한마디로 정리를 한다면 이런 겁니다. 여태까지 우리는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가 확고한 자유의지에 기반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뭐 우리가 프랑스 혁명이나 세계인권선언 같은 데 보면은 천부인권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그런 침해받을 수 없는 인권이 있고, 그래서 누구든지 자유를 가지고 자유의지를 가지고 어떤 판단을 통해서 자기 운명을 개척해 나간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자유의지죠. 크게 몇백 년 동안 인류 발전에 기여를 했죠. 특히 이제 자본주의 경제를 발전시키는 데 기여를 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기적 존재들, 개인적인 존재들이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활동할 때 이제 전체 이익이 증가한다라는 그런 사실들이 실제 증명이 됐죠. 지금 우리 그래서 그런 큰 풍요를 누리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언제나 그랬듯이 어떤 시대의 정신이라는 것은 그 시대의 역사가 발전함에 따라서 그 빛을 발하게 말입니다. 또 새로운 어떤 그 이념이랄까, 사상이 출현하게 되죠. 지금이 하면 그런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제 현대는 이제 생명공학과 또 정보과학, 뭐 이거 두 가지가 이제 크게 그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특히 이제 오늘 말씀드릴 것은 이제 생명과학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에 대해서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하는 것을 살펴볼 겁니다. 결국은 이제 한마디로 정리를 하면 이런 겁니다. 지금까지는 자유주의, 인간의 자유의지에 기반을 둔 그런 사상 또는 그런 이념이 정서를 받아들여졌다면, 지금 제가 주장하려고 하는 것은 자유주의가 아니라 자연주의, naturalism이죠. 자연에 근거한 우리 인간에 대한 성찰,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뭐 늙어 죽는 이유, 그것도 자연에 근거해서 설명했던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나이 듦의 뜻, 실존의 문제도 그런 자연의 현상에 뿌리를 두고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이 듦의 뜻, 그 다음에 어떻게 늙을 것인가, 나이 듦의 뜻을 생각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늙을 것인가 하는 것을 이제 살펴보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이 듦의 뜻이라고 하는 것은 나는 왜 어떻게 지금의 나인가, 뭐 이런 질문이에요. 나는 왜 지금의 나라는 존재가 어떻게 만들어진 것이냐, 어떻게 탄생한 것이냐, 어떻게 생성된 것이냐, 어떤 과정을 통해서 지금의 나가 있는 것이냐, 뭐 이런 얘기를 할 것이고요. 두 번째, 어떻게 늙을 것인가에 대한 질문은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어떤 나로 살고 죽을 것인가? 어떤 나라고 하는 거죠. 과거에는 뭐 어떤 나라는 게 없었어요. 그냥 뭐든지 누구든지 자유의지를 가진 그런 동등한 무게를 가지는 개인들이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어떤 나가 돼요. 나라는 존재가 그냥 어떤 일반적인 동등한 무게를 가지는 나가 아니란 말이죠. 나라고 하는 존재가 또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그래서 어떤 나로 살고 죽을 것인가가 두 번째 질문, 어떻게 늙을 것인가 하고 똑같은 질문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용어를 정리를 할게요. 늙어감이라고 하는 말과 나이듦이라고 하는 말을 좀 구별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늙어감이라고 하는 것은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생물학적 운명입니다. 늙을 수밖에 없어요. 또 죽을 수밖에 없는 거죠. 하지만 나이듦이라고 하면 실존적인 한 과제가 됩니다. 어떻게 나이가 들 것인가, 우리 그 인생의 과제가 되죠. 그러니까 늙어감이 수동적인 삶의 자세를 지칭한다면 나이듦이라고 하는 것은 능동적인 자세까지 포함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나이듦의 뜻인데요. 세 가지 관점에서 설명을 해보려고 그래요. 첫 번째는 인지, 두 번째는 면역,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진화입니다. 이게 다 이제 생명과학이잖아요. 제가 이제 계속 이 채널에서 여러 번 언급을 했습니다만 이제 구체적으로 얘기하지는 않았죠. 근데 이 인지, 면역, 진화, 뭐 진화에는 또 이제 시간으로 뭉뚱그려서 발생, 생애, 진화 이렇게 지난 시간에 되겠죠. 시간의 여러 가지 차원, 진화의 차원, 역사의 차원, 생애의 차원, 또 분자의 차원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근데 그런 것을 이제 뭉뚱그려 시간이라고 하는 개념 속에 넣어보면 인지, 면역, 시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인지하는가, 또는 우리 자신들을 어떻게 인지하는가 하는 문제를 이제 살펴볼 거고요. 첫 번째는 이제 실존의 문제지만 두 번째는 이제 물질적인 관계의 문제입니다. 면역. 나를 둘러싸고 있는 여러 가지 물질적인 환경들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가 하는 것을 또 한 가지 또 역시 이제 면역이라고 하는, 면역학이라고 하는 그런 과학을 통해서 많은 지식들을 축적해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내가 어떤 경험을 하는가, 내가 세상과 어떤 관계를 맺는가를 물질적으로 기록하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지는 실존의 기록이고요. 면역은 어떤 물질적인 관계와 경험의 기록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은 지금 설명드린 겁니다. 진화, 역사, 생애, 그 다음에 분자, 뭐 이렇게 해서 그 여러 가지 차원 속에서 내가 중첩되면서, 그 나라고 하는 존재는 그런 다양한 차원의 시간이 중첩되면서 만들어지는 그런 존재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먼저 이제 첫 번째 질문부터 서서히 시작해 볼게요. 나는 왜 어떻게 지금의 나인가? 그래서 나는 과거에는 자유주의 사상에서는 이런 질문을 하지 않았어. 넌 그냥 너 자신이다 라고 얘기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의 의지에 따라라 뭐 하는 거였단 말입니다. 그래서 책임도 네가 지고 그렇게 했던 거잖아요. 근데 지금은 나라고 하는 존재가 그렇게 그냥 뚝 떨어져서 존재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내가 나 스스로 모든 걸 다 결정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심지어는 자유의지라고 하는 것조차도 상당히 의심스럽다는 생각을 가진 과학자들이 많아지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자유의지가 나의 어떤 순수한 의지가 아니라면 어떤 영향을 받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받은 그 영향이 뭐냐 하는 것을 살펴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은 그런 영향력들이 어떻게 조직하느냐 하는 거잖아요. 나한테 미치는 영향들을 어떻게 조직되는가. 그것이 바로 나이 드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나가 되는 거고요. 나는 왜 어떻게 지금의 나인가를 지금 말씀드린 대로 세 가지 관점에서 살펴보고자 하는 겁니다. 먼저 이제 그 자연주의 사상을 설명을 하려면 이런 그 세 가지를 설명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우리가 에셔라고 하는 유명한 화가가 있잖아요. 이 화가는 이제 그런 또 철학적 개념들을 그림을 통해서 설명을 하고 있죠. 가장 유명한 게 이 그림인데요. 그리는 손이에요. 한 손이 다른 손을 그리고 있단 말이죠. 서로 맞물려 있습니다. 여기서 그려지는 손과 그리는 손은 구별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능동적 자아와 수동적 자아가 구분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섞여 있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얘기하려는 개념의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내가 어떻게 나인가 하는 거죠. 나 스스로 만든 것일 수도 있지만 또한 그것은 누군가가 영향을 준 것일 수 있다는 거죠. 그리는 손과 그려진 손은 하나다. 이게 이제 에셔가 그림에서 표현한 것이고요. 이거를 이제 인지과학적으로 설명한다면 내가 나를 안다고 할 때 그 아는 나와 알려지는 나, 그러니까 동일한 존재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것은 이제 거슬러 올라가면 400년 전에 이제 17세기에 스피노자가 자연을 얘기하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자연이 곧 신이다. 신즉 자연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리고 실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다. 그래서 몸과 마음이라는 것도 결국은 하나다. 그래서 심신평행론 또는 마음은 몸의 관념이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몸과 마음이 같은 존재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몸이라고 하는 것이 따로, 우리 자유주의에서는 따로 있잖아요. 자유주의에서는 몸이라는 것은 물질적 존재고 마음이라는 것은 어떤 활용한 존재여서 그 몸을 마음대로 움직이는 자유의지를 가진 존재라고 여겼단 말이죠. 근데 이미 17세기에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한 이야기가 natura naturans와 natura naturata예요. 하나는 만드는 자연, 생성자로서의 자연, 또 하나는 생성된 것으로서의 자연이죠. 그러니까 두 개가 맞물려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는 손과 그려지는 손, 아는 나와 알려지는 나, 그 다음에 생성하는 자연과 생성된 자연, 이것이 결국은 같은 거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하고자 하는 오늘 우리가 나는 어떻게 왜 나인가 하는 질문에 대답하는데 필요한 어떤 사유의 양식일 것 같아요. 이 서로 맞물려 있는 존재, 이걸 이제 우로보로스라고 그러는데요. 굉장히 여러 문명권에서 이 난제를 풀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신비한 존재로 여겼죠. 뱀이 자기 꼬리를 물고 먹어 들어가기 시작하면 먹는 뱀이 있고 먹히는 뱀이 있잖아요. 이제 그것이 결국 한 존재다라고 하는 생각을 아주 많은 문명권에서 하고 있고 이런 상징들이 많이 나와 있죠. 그래서 이걸 이제 생물학적으로 정리한 사람이 마뚜라나라고 하는 사람과 그의 제자인 프란시스코 바렐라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앎의 나무라는 책을 썼습니다. 상당히 충격적인 책이었는데 저로서는 여기서 결국 한 얘기가 바로 그겁니다. 자기 스스로 만든다는 겁니다. Autopoiesis.
자기 스스로를 만드는 것과 자기가 스스로를 파괴하는 것이 같은 행위다. 그러니까 우로보로스의 행위, 그 상징과 똑같아요. Autopoiesis, 자기 생성과 자기 파괴. 자기를 스스로 파괴하지 않으면 자기 스스로를 만들어내기도 어려운 거잖아요. 한 알의 밀이 썩지 않으면 뭐 많은 밀을 생성할 수 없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생물학적인 연구를 통해서 철학적으로 사유한 사람이 이 움베르토 바투라나 그리고 그의 제자인 프란시스코 바렐라입니다. 이제 프란시스코 바렐라는 자기 스승의 그 생물학 개념을 더 넓게 발전시켜서 그거를 사실은 이제 불교와 연결을 시켜요. 그래서 이 양반은 티베트에 가서 불교 수련도 받은 생물학자죠. 그러니까 불교 수련을 받은 생물학자이고 동시에 또 철학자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우리 몸이라고 하는 현상, 몸의 인지라는 현상을 생물학적으로 연구를 하고 종교적으로 성찰을 하고 그래서 이제 우리한테 새로운 그 제안들을 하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두 사람의 생물학자와 철학자, 동시에 이제 생물학자인 동시에 철학자인 거죠. 이것도 역시 우로보로스예요. 그죠? 철학과 생물학, 뭐 물질과 뭐 정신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거지만 그게 구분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역시 마찬가지로 우로보로스 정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했던 사유들을 따라가고자 하는 겁니다. 나이 듦의 뜻이라고 하는 게 제 제목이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어요. 윌리엄 오슬러라는 근대 의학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분이죠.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해요. Knowledge comes, but wisdom lingers. 그러니까 지식은 나한테 온다. 하지만 뭐야, 지혜는 나에게 머문다는 거죠. 왔으면 가잖아요. 근데 나한테 머물어요. 지혜는 나한테 머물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저도 이제 60이 넘어서 기억력이 좀 감퇴된다는 걸 느낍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암묵적인 그 지혜라는 것은 있다는 느낌을 받아요. 나이를 먹으면 명시적 지식은 약해지지만 암묵적 지식은 약해지지 않는다라는 그런 일반적인 것들을 받아들여주고 있습니다. 또 같은 의사인데 셔윈 눌런드라고 하는 의사 작가인데요. 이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해요. 내가 가진 것에는 만족하되 내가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불만을 가지는 삶이 나이 드는 것의 뜻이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재밌잖아요. 가진 것에는 만족해라. 담는 건 그만해라. 그런 얘기죠. 내 속에 담는 것, 물질적인 걸 담는 건 그만하고 그 대신에 내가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끊임없이 생각을 해라. 내가 어떤 나가 될 것인지, 지금의 나가 어떤 나이고 나는 어떤 나가 되고자 하는지에 대해서는 계속 정진해라 라고 하는 뜻이겠죠. 이렇게 이제 두 사람의 의사들이죠. 의사들이 했던 이야기를 통해서 나이 듦의 뜻을 생각을 해보고자 하는 겁니다. 자, 지금 첫 번째는 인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두 번째는 면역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경험과 관계로서의 나죠. 면역이라고 하는 것은 나와 내 주변 또는 나와 나 자신일 수도 있습니다. 나 자신과의 관계를 맺어가는 건, 그것을 기록하는 거가 면역이라고 생각을 하죠.
우리가 전통적으로는 면역을 이렇게 생각했어요. 해로운 외부 침입자로부터 나를 보호하는 것이 면역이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전통적으로. 지금도 대부분 그렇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미국 같은 나라의 초등학교 교과서를 보게 되면 이런 은유가 굉장히 강하죠. 그래서 나는 나를 지키는 거다. 그래서 이제 이것은 역시 이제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자유주의의 관점에서 과학을 해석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내가 스스로 나를 지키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지금 아직도 굉장히 소수파에 속합니다만 이러한 종류의 면역 관념이 아니라 어떤 새로운 그 개념을 주장하는 면역학자가 있었습니다. 니스 예르네라고 하는 면역학자인데요. 80년대에 이제 노벨상을 받았습니다만 그 이후에 이런 관계의 연구가 거의 사라져 버리죠. 그게 왜 그런가 하면 봅시다. 니스 예르네는 면역이라고 하는 것을 아와 비아의 투쟁으로 보지를 않습니다. 보통은 그렇잖아요. 나와 나 아닌 것과의 투쟁, 싸움으로 보잖아요, 면역을. 이 사람은 뭐라고 하냐면 면역을 나 자신의 정체성을 만들어가는 과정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면역이라는 것은 아주 다양한 종류의 면역세포들, 그리고 그 면역세포가 만들어낸 물질들, 이런 것들의 관계 속에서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하나의 나 아닌 것이 내 속에 들어왔을 때 그것을 잡아먹고 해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존재가 들어왔을 때 그것을 내 속에 받아들여서 새로운 나를 만드는 것이 면역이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immune network theory예요. 면역 연결망 이론. 그래서 이것이 이제 1980년대에 노벨상을 받고 한참 관심을 받다가 결국은 이제 많은 과학자들의 관심에서 사라져 버립니다. 지금도 아주 일부 UBC의 제프리 호프만 같은 양반들이 이제 연구를 하고 있지만 굉장히 소수에 속한단 말이죠. 이제 그건 왜 그러냐 생각해 보시면 이것도 역시 우리의 사회문화적인 관계하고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들을 추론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관계, 자기 정체성에 관련된 과학은 상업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자기 정체성 자기 스스로 만들어 놨는데 누가 무슨 기업이 또 뭐 물건을 팔겠어요. 하지만 앞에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내가 아닌 존재가 나한테 침입하는 걸 면역을 바라보게 되면 많은 상품들이 개발될 수가 있죠. 면역 네트워크 이론으로는 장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그런 이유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두 개의 이론이 이렇게 서로 경쟁을 하고 있지만 여전히 네트워크 이론은 주류로 떠오르지 못하고 있다. 하지만 저는 이제 강조하고자 하는 것이 우리가 늙어간다고 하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적 틀이다. 앞에서 얘기했던 인지와 같습니다. 그래서 면역을 인지구조랑 이렇게 유사적으로 유비적으로 생각하는 경향도 많이 있습니다. 내 속의 어떤 신경세포 또는 면역세포 간의 관계, 내 속에서의 어떤 관계, 새로운 관계, 그래서 그 관계가 나의 정체성을 만드는 것. 그 다음에 그것이 외부적인 어떤 자극이나 물질과 접했을 때 그것을 소화해서 변형된 나를 만드는 것. 이것이 구조가 같다는 겁니다. 인지와 면역이.
그래서 이제 우리가 늙어가는 뜻에 이제 제가 인지와 면역이라고 하는 개념을 가지고 왔어요. 면역이라고 하는 말을 보면 이제 뭐 여러 가지 많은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우리 고대 로마 시대에 나온 말이라고 그래요. 면역이라고 하는 것은 정치적인 시스템에서 나온 말이라고 그러죠. immune이라고 하는 말이. 그러니까 역을 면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역이라고 하면 이제 뭐 노역이라든지 병역 이게 있잖아요. 근데 그것을 면제해주는 것이 면역이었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근데 그 대신에 그 의무를 면제해주는 대신에 권리까지도 면제가 된 그런 거죠. 그래서 로마 시대의 면역이라고 하는 것은 양가적인 것이었다는 거죠. 노역과 병역을 면제하는 대신에 보호도 면제가 되는 뭐 그런 그 상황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이것이 이제 우리가 현대에 받아들여지면서 면역이라고 하는 것을 그 나와 나 아닌 것과의 싸움으로 좀 변형된 거죠. 변형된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면역이라고 하는 개념이 이제 정치 철학에서도 많이 논의가 되더라고요. 이탈리아의 에스포지토 같은 사람인데 그 사람들은 이제 이 면역을 그런 정치 체계와 관련돼서 설명을 하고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제가 이제 다시 정리를 하면 이 면역이라고 하는 말이 가지고 있었던 그 여러 가지 이중적인 함의가 있었잖아요. 이제 이거를 다시 우리 그 사회에 좀 변형시켜서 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공역이라고 하는 개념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면역이라고 하는 말은 이 병역, 노역을 면제한다는 이라는 그런 역자가 또 쓰이지만 질병이라고 하는 역도 쓰이거든요. 그래서 질병과 같이 질병에서 면제되는 이런 것으로 이제 개념이 이제 전화되어 온 것이죠. 우리는 이제 이런 개념을 쓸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공역이라고 하는 개념, 면역이 아니라 공역이다. 같이 나누는 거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노역이라든가 병역도 같이 나눠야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질병에 관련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질병에 관한 것도 나 혼자만 그 병에서 면제되는 것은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면역이라는 것이 결국은 인구 집단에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어떤 개인에게 해당되는 것은 아니란 말입니다. 그래서 그 병의 부담도 같이 나누는 것이 돼야 된다. 백신을 맞는 것도 그런 거거든요. 결국은 백신은 나 자신을 보호하는 것도 있지만은 결국 우리 인구 집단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그 백신 접종률이 낮을 경우에 질병 발생률이 상당히 높아진다는 것은 뭐 실증적으로 증명이 된 거거든요. 이제 두 개 설명했습니다. 인지와 면역이라고 하는 것이 새로운 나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 나 자신 속에서 또는 나와 바깥 환경과의 관계를 통해서, 관계 속에서 나 자신을 새로운 나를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공역이라는 겁니다. 공역. 그래서 이때 역은 노역의 역도 있지만 병에 관련된 것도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시간의 관념인데요. 뭐 시간을 뭐 요새는 빅 히스토리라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 이제 빅뱅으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르는 뭐 138억 년이나 된다고 그러던가요. 뭐 그런 긴 시간 동안의 역사 속에서 우리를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이제 것이 이제 빅 히스토리거든요. 그러면 시간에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차원이 있단 말이죠. 빅뱅의 138억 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생명이라고 단세포 생물이 태어났던 게 뭐 37억 년, 38억 년쯤 된다고 그러죠. 그때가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때부터 쭉 진화를 해와요.
그리고 이제 한 700만 년쯤 전에 인간의 조상이 태어나죠. 나오죠. 그 다음에 한 20만 년, 10만 년 전에 이제 호모사피엔스가 나온단 말입니다. 그리고 1만 년쯤 전에 이제 역사가 기록되기 시작하죠. 그리고 지금의 이제 21세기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 문명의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그 우주의 역사 시간을 이제 하루로 친다면 문명의 시간은 불과 1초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스케일 속에서 우리가 역사를 바라보고 우리 자신을 바라보고 우리 삶을 바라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빅 히스토리고요. 그래서 이제 역사가 있고 그다음에 뭐 생애 life story가 life course가 있죠. 그리고 세포들도 있고 그렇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시간의 차원 속에서 우리는 우리를 자신들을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얘기가 끝났습니다. 나는 왜 어떻게 나인가? <laughs> 그죠? 그래서 그 나이 듦의 뜻, 그래서 대한 얘기를 했고요. 두 번째는 어떻게 늙을 것인가 하는 겁니다. 어떤 나를 만들어갈고 어떤 나로 죽을 것인가, 뭐 이런 질문이죠. 실존적인 질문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아까 윌리엄 오슬러 얘기도 했잖아요. 지식은 오지만 지혜는 머문다. 그러잖아요. 근데 이 지혜라는 것은 완벽이라고 하는 것이 없죠. 완벽을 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혜라는 것은 항상 뭔가 새로움을 추구하는 거다. 항상 부족한 거다. 지식이라는 것은 축적해 놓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기억해낼 수가 있지만 이 지혜라는 것은 그렇게 축적돼서 뭐 컴퓨터에서 검색해서 뽑아내듯이 그렇게 나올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뇌 속에 널리 퍼져 있는 거죠. 아주. 저도 이제 60이 넘어서 늙어간다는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기억을 잘 못하는 경향이 많아요. 새로운 지식을 받아들이기 쉽지 않고요. 이제 그렇지만 어느 때 문득 문득 전에는 생각하지 못했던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과거에 알고 있던 거지만 그것이 연관되지 않았던 것들이 문득 문득 연관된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거든요. 이것이 결국 뭐냐 하면 내가 알고 있는 것 중에서 거기다 새로움을 부여하는 거잖아요. 그 지식에다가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이 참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전혀 새로운 것은 아니죠. 과거에 접했던 거지만 그 중에서 새로움을 발견해내는 것이 나이 드는 것의 의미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생물 문화적 실존입니다. 생물학적인 아까 필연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실존적 과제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나라는 존재는 결국 이런 체험이 변화하는 양상이죠. 그러니까 패턴이라는 겁니다. 나라는 존재는 그냥 하나의 패턴일 뿐이에요. 물론 이제 몸이라는 물질적 존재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뇌라고 하는 변화를 추동하는 그런 매개가 있긴 하지만 나라고 하는 존재는 결국은 그 속에 거주하는 어떤 뭐 아주 작은 난쟁이 나가 아니잖아요. 그 변화하는 양상, 그 패턴이 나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이가 든다는 것은 작은 자연에서 큰 자연에 이르는 과정이다. 뭐 결국 죽을 거 아닙니까? 나이 들다가 결국 죽을 거 아니에요. 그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큰 자연으로 돌아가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든다는 것은 세상을 내 속에 담는 것이고, 젊었을 때는 그 다음에 이제는 덜어내는 과정이다. 덜어내면서 과거에는 알지 못했던 그런 새로운 관계들을 발견해낼 수가 있는 것이죠.
안에 뭘 잔뜩 담고 있을 때는 여기서 저기서 여기서 저기까지 굉장히 멀어요. 너무 멀어요. 갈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한참 덜어내다 보면 아, 그것이 연결되는 건 말이죠. 이제 왼쪽에 있던 것과 오른쪽에 있던 것들이 연결되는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요. 그게 뭐 지혜라고 굳이 얘기할 것까지는 없을지 모르지만, 그러니까 한편으로 쇠퇴되는 기억력과 더불어서 연결되지 않았던 것들이 새로 연결되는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늙어갈 것인가, 어떻게 늙을 것인가 하는 건데요. 이제 많은 생물학자들이 세 개의 요소를 얘기를 해요. 사랑해야 된다. 사랑, 러브가 제일 먼저고요. 그 다음에 계속적으로 일을 해야 된대요. 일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놀아야 된답니다. 그러니까 사랑하고 일하고 놀고, 이게 세 가지 요소라고 얘기들 많이 해요. 사랑이 없으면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사랑이 없이는 자기 자신의 가치를 발견하기 어렵죠. 발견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가치 자체가 없어요. 그리고 일을 해야만 의지, 동기가 부여되고, 그래서 뭔가를 성취하려고 하는 그런 욕구가 생기죠. 그런 욕구를 가진다는 것이 굉장히 건강한 늙어가면 좋다는 거고요. 또 놀아야 돼요. 아무 의미 없이. 일이라는 것은 뭔가 목적이 있는 거지만, 논다고 하는 것은 아무런 목적이 없는 거예요. 그 자체가 목적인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랑과 일과 놀이, 이것이 잘 늙어가는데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논문에 썼던 얘기들 한번 읽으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사랑은 나를 덜어낼 뿐 아니라 그것을 다른 존재와 나눔으로써 이중적 행복을 누릴 수 있게 한다. 나를 덜어내는 것이 나의 행복에 도움이 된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내가 덜어낸 걸 또 남에게 줄 수가 있으면 또 남에게도 도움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중적으로 좋은 거다. 나한테도 좋고 이웃에게도 좋고. 그래서 사랑이다 하는 겁니다. 사랑이라는 것이 무슨 주는 거다 받는 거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주고받는 거죠. 그죠? 주고받는 것이고 내가 주는 사람이 그것을 아까워하지 않는 게 사랑 아닙니까? 아까워한다면 그건 사랑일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사랑은 나를 덜어내서 남에게 주는 정서적 활동이지만 또 일은 세상을 내 속에 담기도 해요. 일은, 그죠? 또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 나를 움직여서 세상과의 관계를 형성하는 거죠. 그러니까 일이라는 것은 세상과의 새로운 관계를 만드는 것이죠. 물론 사랑도 뭐 타자와의 관계를 만드는 것이지만요. 어쨌든 간에 세상과의 관계를 새로운 형성을 하는 것이고, 거기서 나는 새로운 변화를 일으켜서 새로운 나가 되는 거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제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행복은 삶의 목적이 아니라 의미 있는 삶의 결과다. 행복해야 돼 라고 해서 행복해지는 건 아니죠. 사랑과 일과 놀이를 통해서 살다 보면 그 결과가 행복일 수는 있겠죠. 하지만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놀고 행복하기 위해서 사랑하는 건 아니잖아요. 사랑이라는 것 그 자체가 가치가 있는 것이고, 일도 그렇고 놀이도 그런 거란 말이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노년은 세상과 나의 동화작용이고 의미 창조의 과정이다. 뭐 그러다 죽는 거죠. 그래서 이제 큰 자연으로 돌아가는 것. 이것이 이제 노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역사적으로 많은 그 철학자들이 노년에 대한 책을 썼습니다만 저는 나름대로 이렇게 정리를 해봤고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주로 그런 질문을 한 전제는 그 질문을 받은 사람이 자유의지로 결정할 수 있다라는 전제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그런 자유의지의 발로라기보다는 우리를 만들어 온 그동안의 여러 가지 자연적인, 사회적인, 문화적인 그 상황들을 검토해야만 되는 것이고 그 속에서 우리를 나 자신을 스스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것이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유주의에서 자연주의로 가는 그 과정에서 그런 그 틀 속에서 우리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 늙어간다는 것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